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팔릴 것에 대한 예언, 또 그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당을 하는 모습, 또 마리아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모습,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전체적으로 예수님을 팔리리라, 또 죽일 것을, 또 장례식을 이렇게 팔릴, 팔리는 그 과정을 예, 지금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절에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되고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팔리리라. 예수님께서 이제 친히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수난당하심을 예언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삼 절에 이제 그 때를 따라서 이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은 모여서 아주 작당을 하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하여 모여가지고 작당하는데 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더라. 기득권자들이, 지도자들이 항상 더 보면 악하고 죄에 대해서 적극적입니다. 오 절에 보면 그래도 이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 없고 사람들 눈치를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할까, 그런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 도무지 없고 사람들 눈치를 보는 그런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육 절에 예수님께서 육 절에 이제 한 사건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칠 절에 보면 한 여자가 나타나는데, 이게 다른 성경에 보면 마리아로 나타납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아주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이다. 거의 뭐 일 년치 연봉이라 그래요. 저게 일 년치 연봉이니까 뭐 수천만 원이 되는, 일억 가까이 되는 어마무시한 그 가치가 있는 걸 갖다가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러니까 팔 절에 보면 제자들이 보고 성질을 내는 거예요. 제자들이 이걸 무슨 의도로 허비하느냐 하고 성질을 냅니다. 여기는 팔 절에 보면 이게 허비한다. 뭐 수천만 원에서 한 일억 가까이 되는 돈을 쏟아부으니까 그 향유옥합을 이건 만고 허비하는 거다, 이래 얘기를 하는데, 십 절에 가서 보면 이게 허비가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걸 좋은 일을 했다.
여러분, 똑같은 일이 한쪽에선 허비했다고 한쪽에선 좋은 일이라고 하는데, 좋은 일을 할 때 어떨 때는 지난주에 그 유현태 장로님 말씀처럼 그야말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과 같은 허비예요. 이건 뭐 망고 쓰잘데없는 돈이고 이건 밑 빠진 독이다 싶은데, 그런 데서 우리가 뭐 엄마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 뭐 밑 빠진 독이잖아요. 계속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해주고 쏟아부어주고 알고 쏟고 쏟고 알고 그러는 가운데 자식들이 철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기에 이 사랑의 어떤 그것은 어떻게 보면 허비다. 이 지금 팔 절을 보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성질을 내고 허비한다고 했다. 분개한다. 아주 성질을 낸다. 에베소서 보면 이 분노에 대한 네 가지가 나온다. 어떤 경우에도 화를 내지 마라. 화를 낸다는 거는 이미 틀렸다는 거예요. 성질 내면 이미 진다는 거예요. 틀렸다는 거예요. 화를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화를 내어도 하루 해가 지나도록 화를 품지 마라. 화를 내어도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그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성질을 내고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구 절에 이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말은 맞지만은 적어도 하지 않는 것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이 절에 이 여자가 한 것을 내 장래를 위함이라. 제자들도 예수님 지금 팔릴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고난을 죽을 것을 예언을 하시는데도 제자들도 그게 관심을 안 가지는데 여기 계속 나쁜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이나 그 지도자들이나 이 뭐 다 제자들도 멍 때리고 이러는데 이 여자만, 이 마리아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 여자만 준비를 하는, 아주 전체적으로 나쁜 사람들이 앞뒤로 나타 가룟유다까지 나쁜 사람이 나타나는데 이 마리아만 향유옥합을 가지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 이 향유옥합이 일 년치 봉급이라고 할 때 이 여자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을 가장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모두 드리리 이러니까 이 여자는 행복한 여자죠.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었고 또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칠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사랑하는 주님이 있었으니까 이 여자는 행복한 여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 끝에 가서 보면 이 여자가 행한 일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해라. 예수님께서 친히 이래 말씀을 하셨. 그 투자가, 허비가, 사랑이 오고 오는 역사 가운데서 계속 우리가 사도신경을 얘기할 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온 세계가 빌라도 이름의 오명을 고백하듯이 여기 마리아의 선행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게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여러분 그 어제 말씀에 양과 염소가 있다. 종자가 다른 거예요. 종자가. 이 가룟 유다는 이 종자가 다른 거예요. 결국은 염소예요. 가룟 유다가 여기 등장하는데 대제사장들 찾아가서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 악한 자들 찾아가서 십오 절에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이 가룟 유다는 돈 맡은 재정을 담당한 사람이고 뭐니 뭐니 해도 이 사람은 결국은 돈에서 끝나는 사람. 물질에 대한 탐욕이 있어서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는 그런 결과로 좀 흘러가고 마는. 마지막 십육 절을 봅시다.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악한 사람은 사마귀, 사탄마귀 귀신은 할 수만 있으면 삼킬 자를 찾는다. 밀가부로도 탄다. 여러분, 영적인 전쟁에서는 휴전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조용히 살고 싶어도 영적인 전쟁에서는 실수가 없는 거예요. 틈만 나면 공격하는 거예요. 틈만 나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이때부터 예수님 넘겨줄 기회만 찾고 있는 가룟 유다, 또 그 위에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이 작당을 해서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흉계를 꾸미는 이런 사면초가의 어떤 그 마지막 수난 가운데서도 여기에 마리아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주 대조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마리아만, 야, 이 한 여인만이 가장 소중한 것을 가장 사랑하는 분에게 미련 없이 원도 한도 없이 쏟아붓는 그런 모습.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이 돌아가실 것을 예언하는데도 꿈쩍도 안 하고 그거 아깝다는 생각만 하고 뭐 가난한 자들 나눠주지, 그런 굉장히 좋은 말 같지만은 제자들이 지금 그렇게 말할 입장이 아니잖아요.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생각하지 않는데 이 마리아만 장례식을 준비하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종말의 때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다 그렇게 흘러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게 마리아와 같이 늘 예수님 마음의 기쁨이 되고 예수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최고로 사랑하는 주님 앞에 최고의 사랑을 드리고 최고의 사랑을 받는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그게 허무한 것 같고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허비다, 망고 이거 쓰잘데없는 질 같지만은 그게 사랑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사랑할 때 이뻐서 똑순이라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새끼니까 맨날 바보짓을 해도 맨날 엉뚱해도 그냥 엄마 아빠는 평생을 그냥 눈물로 기도하고 평생을 우리를 챙겨주는 거잖아요. 사랑이라는 게 그런 허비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게 그렇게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주면 가랑잎에 바지가랑이 젖듯이 콩나물 시루에 물은 흘러가고 말지만 콩나물이 자라듯이 서서히 이제 사랑은 자라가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데, 악한 일을 하는데, 엉뚱한데 여기에 가룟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 같이 열심을 내지 마라. 죄 짓는 데는 좀 미련해야 된다. 죄 짓는 데는 바보같이 살아가야 되는. 여기에 사랑하는데 열심을 탁심을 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아침을 주시고 고단한 단잠 가운데 일깨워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특새를 통하여 개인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병들어 신음하는 자들에게 환우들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전쟁, 난민, 지진 피해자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아버지의 뜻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과 생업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께서 권고해 주시옵소서. 사랑과 행복의 초대 만명 전도가 꿈이 아니라 성취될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새생명 구령의 열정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덕천성전이 순적하게 완공되고 또 양산선교센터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가 응답이 되고 이 나라의 민족을 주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세계 열방 선교사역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함양성전, 드림성전, 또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그 기도가 주께 상달되고 땅에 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이 아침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